광주광역시 전라남도 주민들과 만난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행사의 가장 큰 화두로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광주광역시와 전남은 그동안 광주 군공항을 무안으로 통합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했지만 무안 지역에선 이를 반대해온 상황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듣고 싶은 것은 제대로 찾아내면 수도권 집중 체제 말씀을 들어봤으면 지금 부산을 빛의 혁명에
이 대통령은 가장 중요한 의제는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라며 지역 주민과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을 가감없이 듣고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말씀 한마디 하십시오.
대국민 소통 강화를 위해 실시간 생중계된 이번 행사에서 이해 당사자 각각의 입장을 충분히 들은 이 대통령은 국가 단위에서 이 문제를 책임지는 게 맞다는 결론을
그래서 이제 1조라는 것은 우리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조 원을 별도로 줘서 18년도 협약은 사실 이제 일부
세상에 1조 원을 지원하겠다고 그러면
내렸습니다. 이 대통령은 정부가 해당 현안을 주관하고 대통령실 산하 TF팀을 구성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당사자인 전남, 광주광역시, 무안군과 국방부, 기재부, 국토부까지 6자 TF를 꾸리겠다는 구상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아 자동차를 제가 교수님하고 머리를 맞대고 씨름을 해서라도 근데 우리 죄송한데
이 대통령은 군공항 이전에 따른 피해가 어느 정도고 어떤 지역이 피해를 보는지가 쟁점이라 짚고 도저히 해결이 안 될 상황이라면 정부가 재정 지원을 해야 가능성이 열린다고도 언급했습니다.
30만 평 정도, 상대 한 30만 평 정도 당연히 반대하죠. 그런 것도 예를 들면 현재 광주 군공항 바로 옆에다가 그래서 새로 확보한 탄약고 부지까지 합쳐서 이전하면 그 개발 이익이 더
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과도한 수도권 집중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과도하게 수도권에 집중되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를 지역균형 발전을 통해 해결하자는 설명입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는 역시
이 대통령은 우리 국토가 균형 발전을 통해 효율적으로 사용되면 상당히 많은
발전이 제일 되기 때문에 공항을 옮기려고 합니다.
하면 서남해안 이쪽에 들립니다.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서해안과 남해안이 재생에너지의 보고인 만큼 이를 활용해 남부벨트의 진흥이나 새로운 발전을 이뤄내고 동시에 수도권 집중 문제도 완화해보자는 아이디어까지 제시했습니다.
자산 내린다는 얘기지. 그다음에 아까 저 순천하고 광.